네, 반갑습니다. 이팀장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긴급 속보는요, 제가 저번에 비트코인, 리플 더 떨어질 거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그 이유를 오늘 좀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번에는 제가 저항점을 이쪽에다 그어드렸어요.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 비트코인이 봤을 때 지금 여기까지 너무 무지성으로 올라와 줬어요. 근데 이렇게 계속 올라와 주면 어떻게 된다? 지금 반감기가 끝났는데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더 올라가주면 화폐 가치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차피 다시 내려와 줘야 돼요. 그런 거를 조정이라고 합니다. 조정. 그 기간을 좀 가졌는데 지금 보시면 왜 안 좋아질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라인, 제가 이 라인 그려드렸어요. 자, 1차, 여기가 1차예요. 여기 2차, 2차 지지선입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선 그어놓고 여기가 뚫리면 더 내려간다. 여기가 뚫리면 더 내려간다. 여기가 뚫리면 더 내려간다. 항상 말씀드렸어요. 반대로 저항점도 제가 항상 그려드렸거든요. 여기가 뚫리면 올라간다. 또 여기가 뚫리면 더 올라간다. 그 얘기를 말씀드렸어요. 근데 요번에는 문제가 뭐냐? 자, 트럼프 미디어. 자, 트럼프 미디어라는 데가 3조가량 이제 들어갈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번 영상 때. 근데 이게 언제 승인이 났냐? 6월 13일 날 이미 승인 나왔어요. SEC에. 자, 트럼프 미디어이기 때문에 기관이죠, 하나의. 그렇기 때문에 자기 기관 기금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SEC 허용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게 뭐냐면, 자, 제가 한번 PPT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번에 트럼프 미디어 주목해야 될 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3조 투자 계획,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신청을 했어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따로예요. 그러면 이 중에 75%는 비트코인, 25%는 이더리움을 SEC에 신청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만 들어가는 것만 해도 이거 주식시장이잖아요. ETF. 그러니까 1.5조가 주식시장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총 25억 달러를 마련해서 비트코인 자산을 확보할 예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주목해야 될 건 리플이 아니고 비트코인 이더리움이에요. 또 이더리움 호재가 있으면 알트코인도 좀 올라가 주겠지만 비중이 75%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alt들은 아직도 힘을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번에 6월 13일 날 SEC 승인이 완료가 됐어요. 이 말은 뭐냐면 언제 그 자금이 들어가도 이 3조, 언제 3조가 들어가도 이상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트럼프 미디어는 법적으로 자금을 사용해서 언제든지 비트코인을 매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6월 13일이기 때문에 지금은 6월 중순에서 말에 투입될 예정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무지성으로 올라가기면 어떻게 된다? 화폐 가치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같은 전쟁, 중동 지역은 전쟁 맨날 나요. 근데 이번에 왜 기사를 터뜨려서 이렇게 차트를 떨어뜨려 줬을까요? 코인뿐만이 아니고 주식시장도 많이 떨어뜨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모든 금융기관의 모든 투자에 관련된 것들을 떨구기 위해서 이런 기사들을 터뜨려요. 기관, 나라들은. 그래서 지금 이 지지대가 지금 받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이렇게 한 번에 꺼질 때는 거의 반 이상은 회복한다. 빠른 시기로. 그래서 이때 잡으셨으면 여기 구간 충분히 드셨겠죠. 근데 아직 기회는 있어요. 지금 트럼프 미디어가 3조가량이 넣으려면 내려가 줘야 돼요. 그게 요번에 여기까지 내려준 거예요. 근데 요번 중에 혹은 말에 추가적으로 이게 들어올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올 자리는 있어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추천드리는 여기 1차 매수. 다시 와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1차 매수. 그리고 여기 2차. 보통 여기 2차 매수까지밖에 안 갈 거예요. 장시간으로 갔을 때. 그랬을 때 여기 박스권 형성됐잖아요. 이 구간에서 반익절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올라가 봐야 여기밖에 못 올라갑니다. 또 재밌는 사실을 알려드리자면 지금 제가 예상하는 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요. 장기적으로 내려가지고 3조 투입해서 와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굴 겁니다. 3조가 들어왔다는 거는요. 3조가 다시 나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때는 저 여기 뚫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내려가고요. 그럼 내년쯤 될 거예요. 내년 어떻게 되냐? 파월.
파월이 임기가 언제까지예요? 내년까지죠. 파월이 트럼프 말 안 듣고 있죠. 금리 내려주길 바라는데 계속 동결. 그럼 이번에 임기가 끝나면 어떻게 된다? 이제 트럼프 측근으로 바뀌겠죠. 의장이. 바뀌면 어떻게 될 거예요? 트럼프 말 고꼬지 듣고 금리를 내리겠죠. 금리를 내리면 어떻게 돼요? 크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저는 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내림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되기 전에 패닉 셀 한번 올 겁니다. 여기가 뚫릴 거예요. 밑으로. 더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분할 매수로 해야 돼요. 우리 지금 듣고 있는 사람들 중에 현물이든 선물이든 모든 시드를 투입을 해서 수익 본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난 1,000만 원 운영하잖아요. 10%씩 쪼개세요. 1차 10%, 여기 10%, 3차 매수 10% 해봐야 30%밖에 안 쓰잖아요. 나머지 70%는 현금이 가지고 있을 거고요. 이걸로 방어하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통화하면 항상 무슨 얘기 듣냐면 방어할 수 있는 돈이 없대요. 이미 다 들어갔다고. 그래서 여기 물려있어요. 여기. 어떻게 해요? 제가 정보를 좋은 거 드려도 수익을 못 보잖아요. 현금이 없으니까. 근데 만약 제 말대로 3차 매수에서 여기 30%에 물려있다고 하면 여기서 70%의 자금을 써서 수익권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항상 로또식으로 운영을 해요. 로또식으로. 1억 천금 받겠다고 한 번에 수익 보겠다고 다 넣으신데 그렇게 그거 하실 거면 로또 사야죠. 도박을 하시거나. 즉 그렇게 운영하는 것 자체가 도박이에요. 투자는 현명하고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현물만 하는 사람들. 그거 아세요? 현금의 그러니까 수익성의 100%라고 하면, 아니 돈의 100%라고 하면 이 현금 시장이잖아요. 코인이. 현물이 30이에요. 30. 현금 굴러가는 게. 선물이 70 굴러가요. 차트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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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렇게 반복하잖아요. 근데 이 30 중에 운영을 잘 해야 30%를 다 먹는 거고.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해요? 여기서 물리고 여기서도 물리고 여기서도 물리고. 만약 운영 잘했어요. 여기서 수익 보시고. 근데 팔아요? 안 팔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보시면 장기로 가져가려고 해요. 주식처럼. 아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장기로 왜 가져가는 거예요?
밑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고, 밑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고, 밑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고, 이거를 다 때려 맞췄어야지 30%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을 못 가져가는 거예요. 돈도 안 모이는 거고. 근데 이 100% 수익을 다 가져가려면 현물, 선물 둘 다 해야 된다는 거죠. 떨어질 때는 선물로 수익 보고, 올라갈 때도 수익 볼 수 있어요. 근데 더 이제 안전 운영하려면 장기로, 중장기로 가져가는 거 현물로 가져가고, 방어랑 공격을 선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선물 현금 시장이 더 크기 때문에 이 70% 수익 안에서 반타작만 해도 35%의 수익을 보는 거잖아요. 얘는 반타작을 해도 15%밖에 못 봐요. 이 15% 안에서 구독자님들 수익을 보려고 하니까 계속 물리시는 거예요. 어려우니까. 이걸 볼 수 있는 데가 어디냐면, 자, 크립토랭크라고 사이트 들어가시면, 자, 이거 이제 이게 비중이에요. 바이낸스 퓨처. 퓨처가 뭐예요? 선물이죠. 선물. 얼마나 이렇게 운영을 많이 하는지 떠요. 근데 이게 표가 보기가 어렵잖아요. 맨 밑에 내려보시면 쉽게 써 있어요. 여기 보시면 BTC spot volume. 이게 스팟이 현물이에요. 현물. 이게 현물이에요. 여기 퓨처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보시면 12.49%, 전 세계 인구들이 12.49%가 현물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87.51%가 선물하고 있다는 거예요. 전 세계 인구들이 여기에 선물에 쏠려 있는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가 뭐예요? 반감기가 끝나니까 변환이 된 거예요. 체인지 된 거예요. 반감기 때는 현물이 80%로 올라갑니다. 반감기가 뭐예요? 비트코인 채굴량을 반으로 줄인다고 해서 반감기라고 해요. 4년에 한 번 나와요. 4년에 한 번. 그게 작년에 왔죠. 그렇기 때문에 두 달 만에 1억을 돌파해주는 거 볼 수 있었어요. 그 효과 중에 하나가 트럼프 효과였죠. 트럼프 대선. 이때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비트코인, 리플, 그리고 도지코인 주라고 말씀드려서 그 1월까지, 올해 1월까지 해서 2000% 이상 수익을 가져갔어요. 그래서 항상 선물을 해야 될 때 현물하고 현물을 해야 될 때 선물하니까 수익을 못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병행하는 습관은 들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뭐 짧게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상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시면 안 돼요. 내려올 겁니다. 내려올 거예요. 한 번 더. 꼬리 길게 달았죠? 다시 내려올 거예요. 이 박스 구간 안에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위에 제가 선 그려드렸잖아요. 여기가 뚫려야 올라가는데 한 번에 안 뚫어줘요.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뚫어줍니다. 다시 이 지점 닿을 수 있으니까요. 1차 지점 여기서 매수를 하세요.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자주 찍진 않아요. 왜냐면 제가 톡방을 운영 중이에요. 지금 보시면 지금 1200명 정도 계시는데 이건 좀 예전에 찍은 거라서 지금 1500명 정도 계시고요. 일반 방입니다. 일반 방. 제가 시드에 따라 운영 방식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방이랑 고액방이랑 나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위에 제 번호 써 있잖아요. 여기에 문자로 이 팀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톡방 넣어 드릴 거예요. 짧게 말씀드리자면 그 운영 방식이 좀 다르다고 했던 게 이겁니다. 자, 구독자님이 100만원 운영하고 제가 1000만원 운영한다고 칠게요. 안전 운영하려면 분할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100만원에서 10% 쓰면 10만원이에요. 시드 진입을 했어요. 100% 수익이 나도 10만원 수익입니다. 자, 제가 1000만원 운영한다고 했을 때 10% 쓰면 100만원이에요. 100% 수익 나면 100만원 수익이에요. 아무래도 차이가 크죠. 그래서 티끌 모아 티끌이 됩니다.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운영했을 때. 그래서 수익성이 낮으니까 비중이 올라가는 거예요. 비중이 뭐예요? 우리가 분할 매수했을 때 분할 매수의 그 몇 퍼센트를 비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중이 50% 정도 올라가게 돼요. 수익성이 너무 낮으니까. 50만 원이 시드 진입이 되겠죠. 100만 원 중에 50%니까 100% 수익 나면 50만 원 수익이겠죠. 근데 여기 저 같은 경우 수익성이 좋으니까 비중이 낮아져요. 오히려 5%만 진입해도 50만 원이기 때문에 100% 수익 나면 50만 원 똑같잖아요. 50%와 5% 차이가 이렇게 큰 거예요. 여기서 문제가 뭐냐? 우리가 운영하다가 물릴 수가 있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현물하다가 물렸을 때 어떻게 해요? 시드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분할 매수, 물타기를 하잖아요. 50%를 썼으면 나머지 자금 몇 퍼센트 남았어요? 50% 남았죠. 한 번밖에 없어요. 물탈 수 있는 기회가.
근데 저는 5%로 하잖아요. 시드가 크니까 5%로 내려갔잖아요. 물렸을 때 물 탈 수 있는 게가 19번이에요. 하지만 전 19번도 다 쓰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드가 시드를 벌어준다는 이유가 이 뜻이에요. 누군 물렸을 때 못 나올 때, 누군 물렸을 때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이 물 탈 수 있는 기회예요. 왜냐? 물을 탈수록 평단가가 어떻게 돼요? 맞춰져요. 평단가를 맞추는 거를 물을 탄다고 해요. 그럼 최대한 저점에서 맞춰야 수익권에서 나올 수 있는데 이 친구들은 못하겠죠. 물탈 수 있는 기회가 한 번밖에 없으니까 이 한 번을 잘못하면 더 큰 손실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 운영하시려면 분할 매수를 해야 되지만 시드에 따라 레버리지도 다르고 비중도 달라진다는 점 아셔야 됩니다. 그 부분은 제가 이제 문자 주신 분들한테 시드에 맞게 운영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톡방 들어오셔서 어떻게 운영하는지 또 제가 교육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8월, 9월까지는 일단 무료로 진행할 생각이니까요. 위에 제 번호 써있는 대로 이 팀장이랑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톡방에 입장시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